애플비 헝겊책 콜렉션 소개 영상입니다. 초점책, 바스락책, 숨바꼭질책, 탈것책까지 아이 발달에 맞는 다양한 헝겊책들을 만나보세요. 우리 아이 첫 책으로 추천합니다. 5위입니다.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. 애플비 아기 초점책 세트와 바스락 헝겊책 2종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시각 발달을 돕는 초점책과 촉각놀이를 위한 헝겊책으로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4위입니다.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첫 책, 바스락 바스락 아기 헝겊책으로 즐거운 시작을 선물하세요. 선명한 초점 그림과 영아 발달에 맞춰 제작되었어요. 10% 할인된 10,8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애플비북스 바스락 바스락 아기 헝겊책으로 우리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도와주세요. 부드러운 촉감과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아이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즐거움을 선사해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깜찍한 아기 그림과 함께 즐거운 숨바꼭질 놀이를 졸리베이비 헝겊책으로 우리 아이의 시각 발달을 돕고 행복한 웃음을 선물하세요. 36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3D 감각놀이 헝겊책으로 우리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부릉부릉 탈것 그림과 함께 촉각 발달을 돕는 똑똑한 영아책입니다. 20% 할인.